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세요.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은 신스킨이 나왔습니다. 풀 메탈 로닌이라는 세이버 스킨이 신규로 출시되었는데요. 일단은 스킨에서 보면은 풀 메탈 늑대인간. <laughs> 야, 이름 뭔가 웃기다. 어, 약간 닌자 느낌, 약간 순 느낌인데, 어, 순 느낌 나는 풀 메탈 늑대인간 스킨이 지금 첫 주 할인해서 오백구십구 다이아가 사백십구 다이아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일단 백색 무사 모델링, 그리고 완전히 새로워진 화면 애니메이션, 모든 새로운 스킬 색상 효과 변화, 거기다 물리 공격력 팔. 이게 원래 오백구십구 다이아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 사백십구 다이아에 구매할 수가 있고요. 오, 뒤에 원래 달이 있나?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이버가, 어, 코드네임 스톰이라고 레전더리, 레전더리 스킨이 있기 때문에 딱히 사용할 것 같진 않지만 일단은 게임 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생겨먹은 놈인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세이버 잡았네요. 띠리디링. 멋진 느낌인데 뭔가 이거는 뭔가 좀 조잡하게 독수리 오형제처럼 날라온다는 그런 느낌이라면 변신은 멋있다. 날라오는 게 좀 허접했다. 근데 이거는 뭔가 슈르르릉 슈슈슈 이런 느낌의 날렵한 느낌이죠. 템트리는 그냥 게임 속에서 그냥 자유롭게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자, 일단은 스킨을 좀 극대화해서 보기 위해 이렇게 좀 그래픽 사양을 올려서 게임을 해볼게요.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저는 이렇게 게임에서 렉 걸리는 것보다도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 좋아서 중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픽 품질을, 화면 품질을. 이거 먼저 먹자. 순간 안 오는 줄 알았네. 자, 첫 번째 스킬은 뭔가 잔상 같은 거 남으면서 그 뭐랄까 음, 그 드론, 드론 날개 느낌? 어, 드론 날개 느낌인가? 뭔가 그런 느낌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자, 라인 밀고. 아, 이거 뭔가 스킨 달라는 느낌인데? 아, 역시 갓 외국인.
팬니 스킨 다. <laughs> 야, 진심. 나랑 친추도 안 돼 있는데. 자, 일단은 이거 뭐 드시라고 하시고, 첫 템으로 이 마법 목걸이, 아, 하나 살라 그랬다 수전증 때문에 두 개 샀죠?
You'll be dead before I take off this helmet.
아무튼 두 개 말고 하나 사세요, 여러, 여러분들은. 슈르륵! 이거 뭐 잔상 뭐 바, 바뀐 것 같지가 않은데? 일단 첫 번째 스킬은 뭔가 은은하고, 어, 뭔가 드롭 느낌의 굉장히 뭐 깔끔한 느낌이네요.
Launch attack! First blood. An ally has been slain.
화이트한 게. 근데 세이버는 언제나 느껴지는 건데 이게 노딜이에요. 근데 내가 때릴 때는 노딜인데 약간 그 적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픈 딜이라는 거.
Turtle resurrecting soon. Request backup.
내가 때리는 건 노딜인데 적팀은 아우 야 세이버 왜 이렇게 아파 이런 느낌? 뭐 모든 캐릭터가 다 그러겠지만.
You have slain an enemy.
좋아요. 아, 궁극기 못 봤다 순간. 아, 이분 뭔가 아우 아우 그분 아니시구나. 빙수님 <gasps> 유람선을, 아이고야, 이건 또 이거는 이겨야겠네. 감사합니다.
Ally has been slain.
뭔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집을 한번 갔다 오고, 음,
Ally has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attack.
뭔가 불안한 필. 아, 이거 못 이기면 좀 그런데. 이기고 싶은데.
Baseball is my favorite sport.
카구라가 스펠이
An enemy has been Our slain. turret has been destroyed.
일단 빼자.
I'm a man with sad stories.
카구라 스펠 뭐지? 오케이, 전멸. 로밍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아, 근데 사실 팀이 좀 믿음직스럽지가 못해서 로밍 가는 것도 좀 두려워. 랜스를 믿고 한번 가볼까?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좋아, 일단은 잘 땄어. 그래서 궁극기도 그냥 뭐 딱히 변하는 건 없네요. 그냥 약간 white and red 느낌의 살짝 그런, 음, 전혀 뭐 늑대 같지도 않고
There is no swordsmanship I can't manage.
그냥 차라리 <laughs> 차라리 웃긴 건데, 아, 집중 안 돼. 그 세이 이렇게 하얀색에, 아이고,
Channel your energy and master your enemy.
Launch attack! You have been slain.
아, 이거는 방심했다.
Why are my swords broken?
차라리 그냥 하얀색에 로저를 세이버한테 입혀놓고선 말이 안 되겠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has been slain.
아, 그거 세이버 있는데, 아, 여기 순 있는데 표정 맞고 죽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안 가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무튼 그냥 로저, 로저를 세이버에 입혀놓는 거야. 너무 말 같지도 않죠? 준지훈, 지훈님 안녕하세요. 약간 이름 특이하시다. 준지, 준지훈.
Like wind, be steady like rock.
몰라, 이게 내가 그 최근에 신감깨라는 영화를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주지훈에 뭔가 익숙해져서 준지훈 뭔가 엄청나게 어색한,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나 저거 막타 치려고 그랬는데, 어이구, 가까이 들어가면
Request backup. Double kill.
아이고야, 나이스. 어우, 죽을까 우선. 암튼 주지훈에 익숙해져서 이상한 듯한 느낌인 것 같은데 전혀 이상한, 이상한 이름 아닌데.
Killing spree.
어우, 좋아. 분위기 가져오고 있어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Move like the wind.
You have been slain.
와, 진심 알파 가시다. 와, 알파 가시다. 너무 아쉽다. 뭔가 스코어 일, 이, 삼이니까 기분 좋아.
It's my favorite sport.
그런 느낌 아시죠? 근데 kill이 삼이고 death가 이고 어시가 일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음, 뭔가 아쉬운 느낌. 아, 각 나온다. 각 나왔다. 표, 펼쳐서 어시를 하나라도 일단 먹고.
An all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좋아. 이거는 잡는 각이지. 내 kill로 가자. 아, 오케이.
You have slain an enemy.
어, 근데 나 하나 안 들어왔네.
No swordsmanship I can't master.
Launch attack!
오, 사, 삼.
Channel your energy.
아, 나 살고 싶다.
You have been slain. Mega kill!
좋아, 이, 삼, 사 맞췄고요. 이, 삼, 사 깔끔하게. 아, 여기서 따면 안 된다?
Double kill!
아이고야, 이, 삼, 오. 아, 이, 삼, 사 맞춘 건데 일부러. 이렇게 또 방해를 하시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어떻게 이, 삼, 사 그거 하는 건지 어떻게 아시고 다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하나 팔자. 이제 라인전 할 거 아니니까.
Initiate retreat!
I need a worthy opponent. Watch your head!
I'm a man of sad stories.
어. 근데 목소리가 바뀐 건가?
Move like the wind.
어, 목소리 바뀌었네. 목소리가 좀 더 굵직하네요.
An ally has been slain.
어허, 아르고스가 죽으면 안 되지. 궁극기 있으면서.
Monster kill!
와, 우선, 우선 위치 보고선, 아, 설마 딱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잘 잡았네요.
You destroyed a turret!
Channel your energy and master your enemy.
Initiate retreat! You have been slain.
랜슬 먹이다. 가자, 랜슬아. 좋아.
Godlike! Double kill!
세이버를 좀 즐겨하지 않는 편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좀 세이버는 서브 영웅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라서 이제 뭔가 킬마, 킬하는 손맛도 없고, 그리고 좀 팀의 영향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세이버 자체를 좀 즐겨하는 편은 아닙니다.
Legendary! Double kill!
그리고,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지속적인 세이버 nerf로 인해서 저는 요즘에는 세이버를 잘 안 하는 편이고요.
Channel your energy and master your enemy. True
침묵 까지롱, 침묵 까지롱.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lly has been slain.
아, 아, 내가 뭔가 멋지게 잡고 싶었는데.
Mega kill.
아, 고맙긴 한데 뭔가, 아, 잘 모르겠어요. 아, 좀 당한 것 같기도 하고 일부러 킬 뺏긴 것 같기도 하고 살짝. 그, 이것도 먹으면 안 되지?
You'll be dead before I take off this helmet.
오케이.
Move like the wind, be steady like a rock.
이게 피흡을 안 가니까 탐식이 너프 당한 뒤로 안 가게 되니까 어우, 이거 뭐 체력
Channel your energy and master your enemy.
Our turret is under attack.
너무 안 찬다, 야.
Reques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그걸 대체하려면 빨리 오라클이 나와야 할 텐데. 가즈아.
Face forward.
An enemy has been slain. Unstoppable!
오케이.
Request backup.
오라클이 나오면 그나마 이제 좀 피흡이 조금 됩니다.
Move like the wind.
최대 체력 비례해서 이제 차는 거기 때문에 오라클은 조금 도움이 되지.
I'm a man with sad stories.
아이고, 항복! 아, 막판 궁극기 한번 쓰고 싶은데. 아이고, 못 썼지만 여기까지가 바로 풀 메탈 늑대인간
Victory!
세이버였습니다, 여러분들. 뭐 스킨은 codename이 없으신 분들이라면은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는 스킨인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눈이 고급화가 되었다고 해야 되나? codename을 하도 봐서 그런지 세이버 스킨 여기까지!